봄의 문턱에서 대장정을 준비하는 곳에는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다. 붉은 빛이 감도는 전사들의 기개가 번쩍거린다. 햇빛 찬란하게 빛나는 날, 출발 신호가 떨어지면 한달음에 달려나가려고 단단히 벼르고 있다. 가랑비 내리던 날에 움츠렸던 마음은 활짝 펴고 먼동이 토는 하늘을 향해 줄다름을 칠 양인데 이제 곧 시작을 알리는 깃발이 힘차게 펄럭일 것이다. 봄의 문턱에서 둘. 강풍에 휩쓸려버린 섣부른 봄의 풋사랑이여 파랗게 언 콧날이 시큰거린다. 성급하게 갈아입었던 꽃무늬 원피스에 검은 눈물 뚝뚝 떨어지는데 처마 끝에 매달린 고드름처럼 순정은 찬바람에 매달려가고 차디찬 서울음만 날카롭구나. 신혼의 단꿈에 젖었던 마음 서늘한 바람결에 꽁꽁 닫히고 상처 입은 햇살마저 숨어버렸네. 아, 봄이여 바람이여, 다시 부를 수 있는 노래를 다오. 찬란한 봄날의 벅찬 노래를. 봄의 문턱에서 셋. 사나운 광풍이 잦아들고 토라진 대지를 향한 태양의 무한사랑이 다시 불붙기 시작한다. 거칠 것도 없고 결코 멈출 수도 없는 태양의 일방적 사랑이 대지를 향하여 쏟아지고 있다. 아무리 꽁꽁 얼어붙은 마음이라도 지고지순한 태양의 사랑 앞에 슬그머니 마음이 무너지고 사랑의 길도 활짝 열리겠지. 희한한 태양의 사랑 노름을 무심코 바라보다가 내 마음에도 불이 옮겨붙어 무너지는 마음을 나도 모르겠네.
봄의 문턱에서 넷. 봄의 문턱에서 촉촉하게 비가 내린다. 하얀 나라의 전설을 포기한 채 서러운 눈물 뚝뚝 흘리고 있다. 자욱한 안개에 쌓여 갈 바를 알지 못하는 나그네는 무작정 남쪽을 향해 길을 잡고 떠나려 한다. 추적추적 내리는 비를 뚫고 차근차근 밀려드는 안개를 지나면 올곧은 사람들에게만 허락된다는 저 푸른 낙원에 이를 것인데, 봄이 오는 길이 멀고 멀어 길 떠난 엄두를 못 내고 있다. 봄의 문턱에서 다섯. 입춘에 창을 여니 신선한 바람이 훅 들어온다. 추위에 움츠리면서 열지 못하고 망설였는데 내가 잠을 자는 동안에도 바람은 계속 불었나 보다. 저 멀리 달아났던 수줍은 햇살을 찾아내어 많고 많은 시간을 동행하면서 여기까지 데리고 왔는가 보다. 바람이 손짓을 한다. 바람이 노래를 한다. 소란한 세상을 따뜻하게 할 바람의 역사가 시작되고 있다. 봄의 문턱에서 여섯. 눈꽃이 나무가지 위에 소복소복 내려앉았다. 밤사이에 하얀 눈을 만들어 놓은 기술자의 솜씨가 경이롭다. 가지마다 스며든 눈꽃송이 송이에는 먼 나라의 꿈이 오롯이 담겨 있다. 오늘 한 송이, 내일 또 한 송이 따다가 내 꿈 창고에 보관해야겠다. 그러다 여름이 오고 굵은 땀방울 뚝뚝 떨어질 때면 눈꽃 이야기 하나 쓱 꺼내놓고 겨울 왕국의 낭만에 푹 빠져보리라.
봄의 문턱에서 일곱. 바람은 잔잔하고 햇볕은 따스한데 먼 데서 오는 소식 손꼽아 기다리니 높은 산 넘고 넘어서 코끝까지 와닿네. 푸르디 푸른 하늘 가슴에 들여놓고 냇가에 서린 기쁨 두 손에 모아보니 새봄의 노랫가락이 뼛속까지 스미네. 햇빛에 부서지는 깨알 같은 노래를 한 소절 또 한 소절 마음에 옮겼으니 새봄의 힘찬 노래가 온 세상을 휘감네. 봄의 문턱에서 여덟. 봄이 온 것 같지만 아직은 봄이 아니에요. 햇볕은 따스하고 바람도 부드럽지만 내가 기다리는 꽃은 아직도 피지 않았어요. 활짝 핀 꽃을 내 눈으로 보기 전에는 나는 여전히 나의 봄을 기다릴 것이어요. 온 세상에 꽃이 피어 꽃향기 솔솔 풍겨날 때 나는 비로소 봄을 안고 푸른 초원을 달릴 것이어요. 봄의 문턱에서 아홉. 봄의 문턱에서 어둠의 창을 열어본다. 밤은 겨울처럼 서늘하고 무거운 어둠에 쌓여 있다. 무엇을 바라봐야 하는가? 시야에 들어오는 것이 없다. 까마득히 잊혀가는 추억만 슬금슬금 멀어져가는 거리를 아무런 생각도 없이 그저 바라만 보고 있는데 봄은 어디에도 보이지 않고 밤의 정적만 가위처럼 눌려온다. 이 어둠이 그치고 나면 빛을 향해 우쭐우쭐 걸어갈 것인데.